안녕하세요. 폴리마린 부매니저 남편이 조아입니다. 이렇게 시원하게 달리는 폴리크래프트 310이 현재 호주에서 생산이 되어서 6월 말 한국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한국에 들어오기 전 사전 예약 판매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이 영상 아주 신나게만 봤었는데요. 이 영상 자세히 보시면 소형 보트지만 고무보트보다 넓은 내부 공간 보실 수 있고요. 한쪽으로 쏠려서 열심히 아주 큰 청새치 잡으러 다니시는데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측면의 좋은 부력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놀라운 안정성이 큰 장점인 폴리크래프트 310입니다. 이 안정성과 부력으로 앞쪽에 있는 캐스팅 데크에서 서서 캐스팅하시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십니다. 튼튼한 재질의 PE로 제작이 되었고요. 안전한 hull 구조로 디자인되어 있고 소형 보트지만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이 폴리크래프트 310 사전 예약 판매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전 예약은 5월 29일부터 6월 10일 2주간 진행이 되고요. 사전 예약을 했을 경우 40만원에 판매되는 사이드 콘솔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폴리크래프트 310은 길이가 3.05cm고요. 폭은 1.56입니다. 무게는 105kg이며 탑승 인원은 2명에서 3명까지 가능하십니다. 소형 보트로 장점이 많은 폴리크래프트 310에 대한 설명과 옵션 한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폴리마린 대표 피카소입니다. 오늘은 호주 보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PE 보트 폴리크래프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은 폴리크래프트 300 터피라고 알려져 있는 제품이고요. 호주에서 수입하는 제품입니다. PE 보트고요. 지금 이 제품은 지난 경기국제보트쇼랑 부산국제보트쇼에서 가장 인기가 있던 제품이었어요. 모든 분들이 거기 와서 이제 구경하셨던 제품인데 아주 작지만 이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는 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 호주에서 수입할 때는 지금 보시는 이 앞 handrail이라든가 이 롤 bar, 콘솔이 다 포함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들어오는 거고요. 한국에 와서 저희가 이 보트 모양에 맞게 롤 바도 제작을 하고 handrail도 제작을 하고 콘솔까지 저희가 맞춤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콘솔을 사이드 콘솔로 선택한 이유는 워낙 이 내부 공간이 크지 않은 보트이기 때문에 이 안쪽을 내부 공간을 다 쓰기 위해서 사이드 콘솔을 선택을 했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안에 공간을 모두 쓸 수가 있어요. 운전석은 콘솔 앞쪽이 운전석이 되어 있고 앞부분, 뒷부분 모두 3인승으로 저희가 안전검사를 받을 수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지금 빌더스 플레이트에서 보시면 엔진은 15마력까지 그리고 55kg까지 설치가 가능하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저희가 18마력 도하츠 엔진을 달았는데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총 무게 45kg고요. 지금 도하츠는 15마력 같은 경우에는 핸들 타입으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무게에서 허용되는 범위인 45kg 엔진을 선택해서 핸들식으로 설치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도하츠 18마력 2사이클 제품이고, 만약에 이제 4사이클 제품을 꼭 달고 싶다고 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혼다 20마력도 무게는 비슷합니다. 한 45kg 정도 나오고요. 혼다 20마력부터 핸들식이 나오기 때문에 혼다 20마력도 이런 식으로 핸들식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혼다 20마력 같은 경우에는 4사이클이라서 가격은 지금 이 2사이클 제품보다는 한 2, 300만 원 더 올라가긴 하겠죠. 지금 콘솔은 그냥 단순하게 핸들만 달려 있고요. 그 옆에 이제 스위치, 4구 스위치를 넣어서 뭐 하나하나 저희가 기능을 넣는데, 여기 전원 스위치를 ON을 해 놓으시고 배터리 잔량 게이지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불빛은 여기 정박등, 홍등, 녹등이 나오고, 두 번째 불빛은 앞쪽에 서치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세 번째 등은 저희가 아직 설치 못해서 여기 작업등이 하나 이 앞으로 들어와서 우리가 채비를 묶거나 할 때 쓸 수 있는 작업등이 하나 달릴 거고요. 네 번째 등은 뭐 필요에 의해서 bilge 펌프로 연결하든지 아니면 다른 등을 설치하거나 그렇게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여유로 스위치 하나를 더 추가해 놓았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호주에서 들어올 때는 이 보트 자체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체만 들어오고 저희가 handrail, 앞뒤로 handrail을 달았고 롤 바를 달았고 정박등, 콘솔, 어군 탐지기, 하스윙 GPS 모터, 서치 이런 식으로 지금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옵션은 원하는 부분까지만 뭐 선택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작업까지는 한 번에 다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트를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기준들이 있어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준, 뭐 롤링이 좋아야 된다, 물튀김이 적어야 된다, 뭐 실내 내부 공간이 넓어야 된다, 여러 가지 원하는 조건들이 있는데 모두를 다 충족시킬 수는 없어요. 이 작은 보트들은 당연히 물튀김이 있을 수밖에 없고 롤링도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 지금 폴리크래프트 310 같은 경우에 보시면 앞부분 hull을 보시면 쌍동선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 이제 카타마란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오른쪽 왼쪽 모두 이렇게 고무보트처럼 부력 통이 달려있는 것처럼 보이실 겁니다. 이게 정박해 있을 때, 서 있을 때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난 보트라고 할 수 있어요. 한쪽으로 두 사람, 3인승이지만 두 사람이 한쪽으로 몰려 있었어도 배가 많이 한쪽으로 안 기울어집니다. 그만큼 이제 서 있을 때, 정박했을 때 롤링에 아주 효과가 좋고요. 롤링을 잘 잡아주는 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앞쪽 hull 높이가 흘수선부터 hull 높이가 높지 않기 때문에 물튀김에는 취약할 수밖에 없는 보트라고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물튀김을 그래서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제 작은 보트들은 다 마찬가지지만 무게 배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혼자 타셨을 때는 당연히 운전석에 타실 거고, 이제 두 분 동승자가 두 명이 탄다 그러면 동승자가 앞으로 가시면 안 되고 두 분 다 뒤쪽에 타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앞부분이 살짝 부상이 된 상태로 밀고 가면 아무래도 물튀김은 덜 할 겁니다. 고무보트 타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이해를 하실 거고요. 만약에 세 분이 타셨을 때도 제일 무게 가벼운 분이 앞쪽으로 타시고, 그래도 물이 튄다고 하면 한 중간쯤으로 자리를 이동을 하면서 최대한 물튀김을 적게 운용하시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속도, 제가 탔을 때 속도를 설명해 드리면 보통 한 명 탔을 때 저는 15마력 가지고 테스트를 했는데 한 명 탔을 때 36km, 37km까지 속도가 날 수가 있고 두 명 탔을 때 35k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보트는 길이가 3m 5cm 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보트인데 아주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 폭이 일단은 이 내부 폭이 135cm 정도가 나와요. 보통 한 5m급 되는 콤비보트의 내폭 정도가 나올 정도로 안에 내부 폭이 굉장히 넓어요. 넓고 또 한 가지 장점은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쌍동선 같은 카타마란 타입이기 때문에, 고무보트 같은 타입이기 때문에 좌우 롤링이 확실하게 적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거나 할 때 서서 캐스팅하거나 할 때 아주 유리한 장점이 있고요. 또 1톤 트럭에 적재가 돼요. 그래서 트레일러를 운용하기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1톤 트럭, 초장축이면 더 좋고 1톤 트럭에 적재가 되기 때문에 트럭 위로 실어서 이동했다가 슬로프에서 내릴 수 있는 그런 몇 안 되는 소형 보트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이 제품 폴리크래프트 310 같은 경우에는 모두 소집 판매가 돼서 현재 재고는 없고요. 호주에 신규 주문을 넣어서 호주에서 지금 생산하고 있고 6월 말쯤 되면 새로운 보트들이, 신제품 보트들이 들어올 계획이 있습니다. 폴리크래프트 310 같은 경우에 저희가 8대에 들어가 있고요. 그 외에 폴리크래프트 450, 480 제품도 함께 들어올 계획이 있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중국 OEM 제품 아니고요. 호주 브리스벤이라는 지역에, 분다버그라는 지역에서 호주에서 지금도 생산하고 있는 호주 made in Australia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혹 중국 제품이 아니냐, 중국에서 생산한 제품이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호주에서 생산을 하고 저희가 호주에서 검수까지도 합니다. 이번 사전구매는 이번 주 수요일부터 2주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폴리크래프트 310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아주 좋은 기회에 콘솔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사전조사에 참여해 주시고
잘했어, 잘했어. 아, 이거나 마셔요. 이거 먹어.
참여해 주시고 끝.
끝. 그거 몸에 좋은 거래. 신제품이래요.
아이고,
이거 입 대지 말고 쭉 마셔요. 면역성이 되게 좋은 거래.
이거 아니 너무 웃겨.
알았어 하면 되지.
뭘.
봐봐. 알았어 하고 먹으면 되지. 몸에 좋은 거래.
이게 어디서 나온다고?
알로에.
어디서 나온?
알로에 베라.
6월 10일까지 놓치지
이거 몸에 좋고 면역, 아,
Forever Korea.
마시고 꼭 신청해 주시고요.
포에버 코리아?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해?
먹어.
1533-4198 번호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쭉 마셔. 입 대면 안 된대. 아니면 먹을 거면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